Will you take part in my life, my love? That is my dream. Life is but a dream. It's what you make it. Always try to give.
안녕하십니까, 우키입니다. <laughs> 오늘은 고프로 어저께 너무 제가 막 올린 것 같아 갖고 다시 한번 좀 자세하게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일단 써보았는데 좋습니다. 지금 비가 와가지고 제가 자리를 앉아서 리뷰를 하고 있어요. 제가 받았던 이 키트는 일반적으로 고프로 6가 나와 있는 키트하고는 좀 다르게 생겼죠. 초대받은 사람은 이렇게 구성을 짓고 받았어요. 국내에 발매된 거 보니까 플라스틱으로 기존의 5하고 똑같은 포장이 들어가 있는데 아마 거기에는 없는 몇 가지 구성품들이 저한테는 좀 들어있더라고요. 고프로 모양은 진짜 정말 완전히 똑같습니다. 똑같은데 뭐가 틀리냐면 보일까 모르겠네요. 여기 보시면 5하고 6 그 차이예요. 5가 써있고 6가 써있는데 겉모양은 완전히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지금 테이프를 안 틴 게 6고요. 테이프를 뗀 게 5인데 겉모양은 똑같아갖고 뭐가 좋은 건지 모르겠어요. 자, 그러나 써보면 알겠지만 색감 같은 경우는 제가 찍어서 보여드릴 텐데 일단 액정으로 보여주는 화면을 볼게요. 모르겠죠? <laughs> 여기서 볼 땐 모를 거예요. 이건 제가 나중에 자세하게 한번 화면을 보여주면서 따로 리뷰를 한번 해볼게요. 지금은 여러분들한테 새로 나온 액세서리나 이런 것들을 좀 보여주고 싶어서 기존에 있던 원래 있던 이 mount, 요거 이제 chest나 뭐 헤드에다가 껴가지고 쓸 수 있는 그런 mount가 있겠죠. 여전히 USB-C 타입 케이블이 들어가 있어요. USB-C 타입은 고프로 마크가 여기 정품으로 써여 있어가지고 요거 해야 되나? <laughs> 그 다음에 이렇게 끼울 수 있는 mount가 있어요. 이번에 제가 되게 좋은 건 쇼티라고 해서요. 짠! 요거 되게 귀엽거든요. 일단은 삼각대로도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 딱 보면은 삼각대로 놓여줄 수가 있는데 요게 머리가 또 올라와요. 처음엔 일자만 올라오는 줄 알고 아 그냥 그렇구나 했는데 이게 3단까지 올라가죠. 한번 장착을 한번 해볼까요? 여기 조금 많이 팔릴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고프로 3way mount 같은 경우에는 가격대가 따로 하나 사기도 좀 부담이 좀 됐는데 이번에 이 쇼티는 인기를 많이 끌 것 같아요. 기존의 삼각대 우리 셀카봉 같은 경우에도 응용을 할 수 있겠지만 좋아요.
자, 이렇게 썼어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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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이렇게 해가지고 목을 꺾는다, 이런 식이 되겠죠. <laughs> 안녕하십니까, 우키입니다.
나 2시에 나갈 거니까.
밥 후딱 먹고 올게요. 예. 자, 지금 제가 쓰고 있는 이거는 바로 고프로 6에다가 쇼티를 달았는데 상당히 가볍고 이런 느낌이에요. 이렇게 찍고 다니면 어떻게 나올지 궁금하죠? 근데 확실히 흔들림이 많이 잡혀있는 기분이 드네요. 그리고 간단하죠? 자, 이거를 들어서 <laughs> 이렇게 쓰는 거예요, 쇼티는. 쇼티. 자, 이렇게 해서 다 쓰고 나면은 이거를 내려서 가볍기 때문에 그냥 들고 다니는 게 진짜 부담이 없어요. 그냥 손에다가 <laughs> 왠지 그 아이들 장난감 있잖아요. 도리도리 잼잼. 바람에만 안 넘어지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번에 또 새로 나온 마운트가, 저는 요게 뭔가 했었거든요. 요게 뭐냐면 여기다가 요걸 장착을 해요. 고프로를 백 커버인데 이렇게 하면은 물에 들어가도 이게 붕붕 뜬대요. 고프로를 찾을 수 있을 만큼 아주 간단하다고 하는데요. 이게 한번 붙이면 떼기가 어려워가지고 여름에 나왔으면 좋았을 텐데 물 들어갈 일은 없겠으니 보관을 하고 있어야겠네요. 그리고 요게 바이트 마운트라고 해서 제가 좀 비위가 약해가지고 근데요, 아유, 굳이 물어야 되나? <laughs> 무슨 마우스피스도 아니고. 이거는 제가 개인적으로 안 쓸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보드 타거나 뭐 그러실 분들 아니거나 비위가 세다 그러면은 써도 돼요. 근데 저는 비위가 약해서 <laughs> 치과 가면 그 본뜨잖아요. 그런 느낌이라 좀 비슷하더라고요. 여러분들 리뷰할 때 카메라 이렇게 밑으로 한다고 하면 그냥 헤드 마운트 쓰는 게 나을 것 같아요. <laughs> 카메라만 들고 돌아다니고 해서 어떤 게 들어가 있고 액세서리가 뭐가 있는지를 몰랐는데 써본 바 확실히 살만한 가치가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비교를 해볼 텐데 지금 비가 오니까 이 공간 안에서 제가 5하고 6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떤 차이가 있는지 일단 먼저 눈으로 한번 확인해 볼까요?
그게 비용마다 다를 거예요. 날씨가 갑자기 추워졌습니다. 예. 쇼티를 주머니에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하면서 고프로를 쓴다는 게 진짜 가볍고 좋네요. 그리고 찍고 나서 영상을 바로 확인할 수 있는 모니터는 여전히 장점인 것 같습니다. <laughs> 추워서 말도 안 나와요. 아무튼 고프로 6는 5에 비해서 상당히 좋아졌다고 저는 평가를 내리고 싶네요. <laughs> 아이고 추워라.